비타민하고 무기질이죠. 비타민하고 무기질이 사실은 뭐 용어는 이렇게 쓰여져 있지만 우리 몸을 도와주는 애들인데, 우리 몸에는 사실 우리 몸의 명령 체계를 전달하기 위해서 호르몬이라는 애도 있고요, 효소라는 애도 있고요, 콜레스테롤이라는 애들도 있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우리 몸에서 합성되지 않는, 그런 효소, 뭐 콜레스테롤, 호르몬 같은 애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조의 형식으로다가. 그렇다고 해서 얘네들이 없어도 되는 건 아니에요. 얘네들이 반드시 껴 있어야 공사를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역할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 중에서 이제 비타민이라는 애가 있고 무기질이라는 카테고리가 있는 거예요. 둘 다 큰 틀로 보면 우리 몸을 보조하는 애들인데 이제 조금 나누니까 이런 개념으로 들어오게 된 거예요. 이 비타민 A라는 친구는 정확히 얘기해 주셨는데 점막에 관련된 모든 곳에 다 쓰여요. 네. 점막이라고 하면 그러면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점막인 것 같으세요? 세포가 있잖아요. 그러면 세포 주변은 그냥 다 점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친구도 그래서 면역 비타민이라고도 얘기를 하기는 해요. 그러니까 비타민은 어느 종류든지 간에 면역에 도움이 다 돼요. 전혀 틀린 말이 아닌 건데 이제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런 부족한 부분에 따라서 어떤 친구들을 넣어줘야 가장 강력하고 적재적소에 들어가는지 차이가 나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쉽게 얘기드리면 이 친구는 점막과 관련된 모든 곳을 막아줘요. 그러니까 코팅해줘요. 여기서 막 피가 새고 막 여기 이빨 들뜨고, 그래서 그럴 때 비타민 A를 먹으라는 얘기가 있고, 다른 얘기로는 시금치나 생선 많이 먹어라.
네.
그러니까 그 친구들 안에 얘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A는 그렇게 조금 이해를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B군은 종류가 되게 많은데 혹시 아시나요? 아, 모르세요? 비타민이 B1이 있고 B2, B3, B5, 6, 9, 12가 있고, 여기에 얘네들은 비오틴이라는 애가 있어요. 여기도 사실 각각의 다 용어가 있거든요. 들으면 아실 거예요. 티아민 아세요?
네.
티아민, 리보플라빈, B2, 나이아신 들어보셨죠?
들어는 봤죠. 들어는 봤죠.
얘가 B3예요.
음.
판토텐산 들어보셨죠? B5, 그쵸? 피리독신 B6,
어, 들어봤어요. 어, 나 그냥 먹었던 것 같은데.
걔가 얘예요. 피리독신.
왜 먹었지?
엽산, 엽산이 B9예요.
먹었어요.
코발라민, 네, 코발라민 아세요? 걔가 B12. 그리고 비오틴.
네, 저런 약들을 왜 먹었지?
아마 기력이 딸리거나 에너지가 없을 때 먹는 거라고 들었을 거예요. 혹은 간 기능, 우루사 같은 거 있죠. 그게 얘예요. 이 B군들. 그래서 얘 B군을 사실 뭉뚱그려서 얘기를 드리면, B군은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신진대사를 다 보조해요.
그건 알고 계시죠? 근데 각각의 용어에 따라서 보조하는 타겟이 조금 달라요. 전반적으로. 그래서 그것만 조금 간단하게 얘기를 드릴게요. 첫 번째 B1 티아민은 신경계를 보조해요. 신경 전달을 이렇게 서포트 해줘요. 잘 할 수 있게.
그래서 먹었구나.
<laughs> 칼슘 마그네슘도 있는데 이 B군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게 있고, 그렇죠?
음,
그래서 뭐 물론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지만 좀 대표적인 것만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B2 리보플라빈. 얘는 세포의 호흡을 보조해요.
음,
세포 호흡과 재생. 그 다음에 나이아신은, 나이아신 같은 경우에는 B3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혈관 확장과 청소. 그러니까 이 대표적인 기능인 거예요. 다른 기능도 워낙에 많은데 일단은, 그렇죠? 혈관 확장과 청소 쪽을 많이 담당을 해줘요. B5 판토텐산은 항스트레스 비타민이에요. 그래서 정신적으로 조금 많이 흔들리거나 스트레스 너무 쉽게 받는 스타일이거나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B5 판토텐산을 먹는데, 항스트레스이니까 당연히 신경계랑 연관이 되겠죠. 신경계 보조가 같이 들어가요. B6는 피리독신. 이 친구도 항스트레스하고 비슷하긴 한데 이 친구들은 좀 다른 친구들을 보조한다는 성격이 조금 있어요. B6가.
음,
예. 그 다음에 엽산은 다 아시죠? 세포 분열과 RNA, DNA 합성이라든지 어쨌든 간에 이제 워낙에 이제 임신하거나 그럴 때 많이 먹는다는 거 알고 계시니까 얘가 엽산이니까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 요 B12는 코발라민이라는 애인데 얘는 신기하게도 동물성에만 들어있어요.
음,
그래서 고기를 아예 안 먹어도 안 돼, 원래는. 근데 이제 저희 식품에는 얘가 그냥 아예 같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얘는 이명이라던가 뭐 유스타키오관 조금 에러가 있어요. 아, 유스타키오관이 조금 그 이제 압력 조절하는 게 있잖아요. 거기에 조금 에러가 있거나 그럴 때 이 친구들이 많이 쓰여요. 그리고 생장 조금 많이 쓰이는 친구들이 요 B12.
음.
그 다음에 비오틴은 이런 친구들을 서포트 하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supplement랑 좀 비슷한 개념이죠. 손끝 발끝까지 얘네들이 잘 효과 볼 수 있도록 얘가 그걸 적용을 해요. 비오틴. 그래서 비오틴 같은 경우에는 이야기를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비오틴 들어보셨죠?
네.
네. 그 친구가 이렇게. 그래서 요게 이제 정확히는 B complex 혹은 B max, 뭐 B군, 뭐 이런 식으로다가 많이 표현을 해서 나오고, 예. 그 다음에 비타민 C, 레몬 셔서 잘 안 먹죠. 나를 보호하는 거예요. 수박 껍질이 왜 두꺼워요? 보호하려고. 과실이 달콤하잖아요. 그러니까는 나를 보호하는 개념인데 그게 우리 몸으로 치면 면역. 우리 몸에 들어오면 면역의 병사로서 쓰여요. 내가 조금 으슬으슬하다, 몸살기가 있다, 감기가 올 것 같다 이러면 얘를 조금만 잘 챙겨 먹어도 다음날 감기 안 와요. 약 먹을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비타민 D, 햇볕을 통해서 합성하는 친구들이죠. 사실 이 친구는 너무나도 많은 기능을 하고 있는데 단지 발견 순서가 네 번째니까 비타민 D인 거예요. 그리고 옛날 같은 경우에는 이 기능이 진짜로 밝혀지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뭐 칼슘 마그네슘의 그런 뭐 흡수를 돕는다, 뭐 뼈를 만드는데 돕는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최근에 더 밝혀진 사실로는 이 친구는 모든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각 부위별로다가 기능을 하는 스위치에 작용을 해요.
음,
눈을 깜빡이는 거, 뭐 소화를 시작하는 거, 운동을 시작하는 거, 근육이 이제 생성되는 거, 뭐 호르몬 나오는 거, 뭐 여러 가지 사실 기능들이 있잖아요. 그걸 이제 신진대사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신진대사를 시작을 할 때 얘가 있어야 그 스위치가 오픈이 돼요. 꼭 칼슘 마그네슘뿐만이 아니고. 그 얘기는 뭐다? 너무 중요하다. 예, 사실 드러난 부위가 얼굴밖에 없는데 얼굴조차 선크림으로 막죠. 그래서 흡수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이제 얘도 이제 챙겨 먹는다. 더블X에 있습니다. 비타민 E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알고 계세요? <laughs> 비타민 E는 저희가 이제 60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세포들이 모인 군집체잖아요. 이 친구는 여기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성벽이에요. 세포 보호, 세포막 형성. 그래서 이 친구들은 사실 오메가 같은 애들하고도 많이 이렇게 협업을 해요. 비타민 종류 중에서 B군과 C를 제외한 나머지는 지용성입니다. 그래서 얘도 기름 성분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몸에 들어오면 잘 안 나가요. B군과 C군은 나가요. 그래서 걔네들은 이게 저장이 안 되니까 계속 먹어줘야 되는 거고, A, D, E 같은 경우에는 잘 먹어주면 조금 넉넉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메가 혈액 디톡스 같은 거 할 때도 그냥 많이 먹어도 된다는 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비타민 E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세포막을 보호하기 때문에 저희 오메가 있잖아요. 원래 오메가 같은 게 빛과 열을 받으면 산화되는 거 아시죠? 저희 오메가에는 그래서 오메가 겉에 비타민 E가 이렇게 있답니다.
음,
세포막 보호가 아니고 오메가 보호. 그래서 산화가 엄청 늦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저희 같은 거 먹으면은 물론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 그런 느낌이 나는데, 저희 오메가 먹는 대부분은 그 생선 냄새 잘 안 올라온다 그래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으로도 너무나도 큰 기능이죠. 60조 개를 보호하는 거예요. 네.
음,
비타민 E 잘 드셔야겠죠. 저희 오메가에도 있고 더블X에도 있어요. 비타민 K. 네. 얘는 딱 한 가지 기능을 하는데 너무 중요해요. 혈액 응고. 사실 그냥 피가 나면 그냥 되게 아무렇지 않게 피가 이제 굳잖아요. 근데 그 기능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많은 과정이 필요해요. 왜냐면은 잘못해서 몸속에 어디 한 군데가 피가 응고가 되면 동맥경화예요.
음,
그렇죠? 근데 우리가 항상 상처가 났을 때만 피가 굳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명령 체계가 복잡해요. 한 10단계 넘어요.
음,
근데 그 중에서 얘가 총 3단계의 과정에 적용이 돼요. 칼슘과 마그네슘.
음,
옛날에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철이라던가 인이라던가 아연을 만나서 뼈를 형성하고 우리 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그렇죠? 그 기능을 한다고 많이 알려져 있었어요. 근데 그게 기능이 그 신경 전달 물질이 밝혀지기 전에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학회에서. 왜 골다공증이 생길까? 잘 먹는데 왜 자꾸 뼈가 비지? 나가니까 비는 거잖아요. 왜 나갈까? 그래서 이 기능이 나온 거예요. 신경 전달 물질로서의 역할. 우리 몸에 들어온 99%가 뼈를 만드는 데 쓰이고 1%가 혈액 내를 떠돌아다녀요.
음,
그렇죠? 근데 여기서의 더 우선순위 중요도는 얘가 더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칼슘 마그네슘을 잘 못 먹는다, 부족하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빼서 1%를 무조건 유지. 그러다 보니까 얘가 98%, 97%, 90%, 80%, 70% 되다가 나이 들어서 골다공증 오는 거예요. 여성 같은 경우에는 칼슘 축적이 35세 이후로는 안 되죠. 남자들은 그 이후에도 좀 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만약에 결혼해서 자녀를 낳게 되면 한 명 낳을 때마다 평균 10%가 그냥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10, 10. 그래서 옛날 분들 막 7남매, 8남매 낳으셨으면 그분들은 사실은 굉장한 거죠. 그러니까는 근데 그런 분들이 그렇게 잘 살았다는 것 자체가 아, 옛날 토양에서 정말 영양소가 풍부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어쨌든 간에 그래서 신경 전달 물질인데 신경 전달 물질로서가 이렇게 얘기하면 좀 어렵잖아요. 대표적으로 내가 이제 지금 이렇게 손을 움직이는 것들도 모두 다 신경 전달 물질로 쓰이는 거고, 심장 제대로 뛰는 거, 소화 제대로 되는 거, 내가 이제 변 마려운 거 제대로 느낌 오는 거, 나 자고 싶을 때 자는 거, 깨고 싶을 때 깨는 거, 그렇죠? 쥐 안 나는 거, 그렇죠? 부종 사실 없는 거. 그러니까 거의 모든 부분에 사실 얘가 다 쓰이고, 조금 전문적으로 넘어가면 우리 몸의 혈액의 pH 농도도 얘가 조절해요. pH 농도 알고 계시죠? 산성, 알칼리성 요거를 측정하는 척도인데, 우리 몸의 pH는 pH 7.35에서 7.45를 벗어나면 죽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속된 말로 우리가 이제 한 50도, 60도에서 이렇게 목욕을 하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밑도 끝도 없이 나한테 100도씨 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그 pH를 벗어났다는 것 자체가. 살이 다 익고 화상 입고 죽겠죠. 그 개념이에요. 너무너무 중요하다. 나트륨, 칼륨도 있겠죠? 대표적인 기능이 우리 몸에서의 삼투압 조절, 부종에 대한, 그렇죠? 메커니즘을 얘네들 조금 관리해준다. 그리고 얘와 얘의 비율이 아까 칼슘과 마그네슘의 비율처럼 이렇게 비율이 일정하게 있어줘야 내 몸에서 제대로 된 기능을 또 수행할 수가 있어요. 요오드. 이 친구가 대표적으로 갑상선 호르몬에 쓰여요.
음,
이 네 가지가 합쳐졌을 때 갑상선 호르몬이 나와요.
음,
그러니까 내가 이 중에서 뭐가 없다. 그러면 그쵸. 조금 이제 기능들이 많이 저하가 되고 떨어지게 되고, 그쵸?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이거는 살짝 번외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갑상선 암이라던가 갑상선 뭐 용종 뭐 안 좋은 거 걸리면 방사성 요오드 약으로 처방받잖아요. 알고는 계시나요?
네. 음,
예. 그 방사성 요오드가 방사능 요오드인 거예요. 그리고 미역이라던가 이런 거 먹지 말라 그래요.
음, 음,
예, 그 이유가 그런 것들을 먹어버리면 방사성 요오드도 요오드지만 걔네들도 같이 여기로 가버리게 되잖아요.
음,
근데 걔네들을 안 먹어야 방사성 요오드만 여기로 가요. 그리고 방사성 요오드가 여기로 와서 그냥 갑상선을 조금 이렇게 다, 예, 죽이는 거죠. 어떻게 보면 방사능으로.
음.
이해되시죠? 그렇게 많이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요오드는 대표적으로 그런 쪽에 많이 쓰인다. 다른 쪽도 물론 뭐 쬐끔쬐끔 쓰이는 데가 있긴 있는데, 예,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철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다 알고 계시죠? 헤모글로빈을 만드는, 그쵸, 요소 중에 하나이고 뼈를 만드는 요소 중에 또 하나이기도 하고, 그러니까는 굳이 딱 그냥 뭉뚱그려 얘기하면 우리 몸의 몇몇 요소에 얘네들이 이제 그 뭐냐 강력한 지지대 역할로서 조금 많이 쓰이는 애들이에요.
네.
이 철이라는 애가.
음,
그래서 이 철이라는 애는 사실 느낌이 벌써 좀 딱딱하고 강력하고 차가운 이미지잖아요. 흡수율이 되게 낮아요.
음,
그러니까 철이라는 얘기보다 철분으로 이제 많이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죠.
그쵸.
그래서 흡수율이 되게 낮고, 먹었을 때 한 10%? 그리고 처음에는 내가 섭취로서 철 같은 거 먹으려고 하면 저희가 이제 아이언폴릭이라던가 이런 걸 먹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친구를 6개월 이상 장복을 해줘야 철이 조금 제대로 들어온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음,
흡수율이 그 정도는 돼야 내 몸에서 아, 주인이 이거는 이제 이유가 있으니까 먹이는 거구나 라고 인지를 해줘요. 그렇죠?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이 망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정 미네랄, 그러니까는 사람 간의 사랑, 이성 간의 사랑, 가족 간의 사랑, 그러니까는 그런 사랑을 우리 몸에서 조금 이렇게 표현시켜 줄 수 있는 미네랄이 이 망간이라는 친구예요.
음, 네.
아연은 그러면은 아연 이야기 솔직히 너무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얘가 사실 관여하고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사실 어떻게 얘기를 들어야 될지 모르겠어. 살짝 비타민 D 같은 느낌이에요.
음,
여기저기 사실 안 쓰이는 데가 없어, 거의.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사실 두 가지는 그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기능들이 사실 이 친구들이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뭐 뼈 만드는 거에도 들어가고요. 뭐 뭐 소화할 때도 쓰이고, 뭐 호르몬 만들 때도 쓰이고, 면역체계 만들 때도 쓰이고, 호르몬 분비할 때도 쓰이고요. 미네랄 같은 경우에는 뭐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챙겨서 먹는다는 개념보다는 이런 식으로 다 컴플렉스, 섞여 있는 블렌드를 이렇게 먹는 게 어차피 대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그런 개념으로다가 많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각 기능들을 조금 이렇게 풀어드리는 시간이니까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 셀레늄이라는 게 정확하게 얘기를 드리면 일단은 이 친구 자체가 가지고 있는 면역의 힘이 비타민 C의 2000배 정도.
음,
그러니까 엄청 센 거예요. 갑상선 호르몬 만들 때.
음,
세 번째로는 얘가 글루타치온이라는 애를 만들 때 쓰이는데 그 친구가 간의 면역 체계예요. 간이 우리 몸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는 사실 알고 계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쪽에 있는 사설 경호 업체라고 보면 돼요. 글루타치온이.
음,
엄청난 면역 체계거든요. 그 친구를 만들 때도 쓰이기도 하고.
음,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친구가 더 이상 우리나라 토양에서 나오지가 않아요.
아,
토양이 너무 많이 혹사당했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챙겨 먹을 수밖에 없어졌어요.
음,
제가 말씀드린 것만 들어도 셀레늄 너무 세다, 너무 좋다 느낌도 들고, 어머 못 먹어? 그럼 먹긴 먹어야겠네 이런 느낌 드시죠? 그래서 원래 저희 암웨이의 셀레늄이 옛날에는 없었거든요.
음,
넣은 거예요. 우리나라의 식생활에 맞게. 최근에는 몰리브덴이라는 애도 넣기도 넣었고, 그쵸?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결과적으로는 이 친구들이 절대적이라는 게 아니고 우리 몸에 꼭 필요한데 보조로서 이렇게 많이 쓰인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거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런 친구들이 부족해져서 뭐 똑같은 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가지고 10이라는 에너지를 낼 수 있는데 얘네가 없어서 5를 내고 3을 내고 2를 내고 1을 내고 점점 아파져요. 점점 살찌고. 똑같은 걸로다가 효율을 10을 못 내니까. 그쵸? 그래서 식품을 잘 챙겨 먹는 것만으로도 요즘에 대부분의 분들이 비타민과 무기질이 부족하기 때문에 컨디션 되게 좋아졌다, 되게 느낌 좋은걸, 덜 피곤한걸, 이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음.
그런 느낌 혹시 안 받아보셨어요?
일단 체력이 좋아.
다행이네요. 네, 더 좋아지실 거예요.
음.